소금경. 수행자들이여, 누군가 업은 단지 작용하는 그대로 겪게 된다라고 말한다면 성스러운 수행 생활도 필요 없고 괴로움을 올바르게 그치게 할 수 있는 기회도 없어진다. 그러나 수행자들이여, 누군가 업이 작용할 때 어떻게 대하는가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진다라고 말한다면 성스러운 수행 생활도 할 수 있고 올바르게 괴로움을 그칠 수 있는 기회도 있다. 어떤 사람은 사소한 악업 때문에 지옥에 떨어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비슷한 업을 경험하더라도 지금 현재 순간에 그 업을 겪을 뿐 차후에는 그 과보가 나타나지 않는다. 그렇다면 그 차이는 무엇인가? 수행자들이여, 어떤 사람은 몸과 마음, 공덕, 통찰 지혜 등을 닦지 않아 견해가 제한되고 속 좁아져서 별것도 아닌 일에 신경 쓰고 불만족스러워한다. 이런 사람은 사소한 악업 때문에도 지옥에 떨어질 수 있다. 그러나 수행자들이여, 또 어떤 사람은 몸과 마음, 공덕, 통찰 지혜 등을 잘 닦아 견해의 제한도 없고 한없는 마음으로 머문다. 이런 사람은 사소한 악업을 경험하더라도 그것에 크게 개의치 않는다. 때문에 단지 지금 여기에서 그 업을 겪을 뿐 차후에 그 과보가 나타나지 않는다. 수행자들이여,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물이 조금 담겨 있는 작은 잔에 소금을 넣는다고 하자. 어떻게 생각하는가? 그 물은 짜고 마실 수 없지 않겠는가? 그렇습니다, 세존이시여.
만약 어떤 사람이 갠지스 강에다 소금을 조금 넣었다고 하자. 어떻게 생각하는가? 갠지스 강은 짜고 마실 수 없겠는가? 그렇지 않습니다. 세존이시여. 수행자들이여, 이와 같이 몸과 마음, 공덕, 통찰 지혜 등을 닦지 않아 작은 장과 같이 견해가 제한되고 속 좁아져서 별것도 아닌 일에 신경 쓰고 불만족스러워하는 사람은 사소한 악업을 짓고도 지옥에 떨어질 수 있다. 그러나 몸과 마음, 공덕, 통찰 지혜 등을 잘 닦아 마음이 큰 강과 같은 사람은 견해의 제한도 없고 한없는 마음으로 머물기 때문에 업의 작용을 지금 여기에서 다 겪게 되고 차후에는 그 과보가 나타나지 않는다. 수행자들이여, 어떤 사람은 동전 반 개 정도에도 감옥에 가고 또 어떤 사람은 동전 한 개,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동전 백 개 때문에 감옥에 간다. 그러나 어떤 사람은 동전 반 개 정도에 감옥에 가지 않고 동전 한 개나 백 개 정도에도 감옥에 가지 않는다. 왜 그러한가? 어떤 사람은 가난하고 가진 것이 거의 없다. 이런 사람은 동전 반 개 정도에도 감옥에 가고 동전 한 개나 또는 동전 백 개 때문에 감옥에 간다. 그러나 부유하고 큰 재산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. 이들은 동전 반 개 정도에 혹은 한 개나 백 개 정도에도 감옥에 가지 않는다. 수행자들이여, 염소 장수가 염소를 훔친 어떤 사람에 대해서 묶고 때리고 죽이는 등 마음대로 할 수 있다. 그러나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마음대로 할 수 없다. 왜 그러한가? 어떤 사람은 가난하고 가진 것이 거의 없다. 이런 사람은 염소 장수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.
그러나 부유하고 큰 재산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는 마음대로 할 수 없다. 수행자들이여, 이와 같이 어떤 사람은 사소한 악업에도 지옥에 떨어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비슷한 업을 경험하지만 지금 여기에서 업의 작용을 겪을 뿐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는 그 과보가 나타나지 않는다.